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자, 1번부터 봅시다. 각 A와 각 B는 억각이다 그랬네요. 지금 여기를 이 직선을 살짝 회전시켜서 이렇게 올려서 A를 이렇게 본다면 얘하고 얘는 지금 왼쪽 위, 왼쪽 위 동위각이죠. X입니다. 각 D와 각 E는 억각이다. 지금 이 D와 E를 보려면 이 직선을 살짝 올린다 생각해서 돌려서 여기 D의 위치를 보면요. 여기 서로 엇갈린 위치 억각 맞죠? 그죠? 자, 맞습니다. C와 D는 동위각이다. C와 D, C와 D 이거는 막꼭지각이죠. 그죠? 이게 D인데요. 막꼭지각이죠. 잘못했고요. F와 H, F와 H 이것도 살짝 회전했다 생각하면은 H 요거 얘하고 얘 엇갈린 위치 억각이죠. 잘못했고요. E와 G 얘하고 얘가 동위각이죠. 이렇게 내린다면 E와 F가 동위각인데요. G하고 동위각이다. 잘못했죠. 그죠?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.